오늘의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이스보셋을 죽이고 다윗을 찾아간 자들과 그들을 처형하는 다윗. 사무엘하 4장 1절부터 12절 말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는 말을 듣고 두려워 맥이 쭉 빠졌으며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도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이스보셋에게는 바아나와 레갑이라는 두 명의 지휘관이 있었다. 그들은 형제로서 이스보셋 왕이 이끄는 두 특공대의 대장들이며 베냐민 지파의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었다. 이 브에롯 사람들은 일찍 깃다임으로 도망가서 계속 그곳에 살고 있으나 여전히 베냐민 사람으로 인정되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는 므비보셋이라는 절뚝발이 아들 하나가 있었다. 그는 사울과 요나단이 이스라엘 전쟁에서 전사했을 때 5살이었다. 그들이 죽었다는 소식이 성에 전해지자 그 아이의 유모가 그를 안고 급히 도망가다가 아이를 떨어뜨려 그때부터 절게 되었다. 어느 날 레갑과 바아나가 이스보셋의 집을 향해 떠났다. 그들은 정오쯤 되어 그곳에 도착했는데 그때 이스보셋은 낮잠을 자고 있었다. 그들은 밀을 가지러 온 척하고 집 안으로 들어가 침실에서 자고 있는 이스보셋을 죽이고 그의 머리를 잘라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도망쳐 나왔다. 그들은 헤브론에 도착하여 그 머리를 다윗에게 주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왕을 죽이려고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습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후손들에게 갚으셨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대답하였다. 나를 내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맹세한다. 내가 시글락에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나에게 사울이 죽었습니다 하고 말해주었다. 그는 자기가 좋은 소식을 전해주었다고 생각했으나 나는 그를 잡아 죽였다. 그것이 바로 그가 전해준 그 소식의 대가였는데 하물며 침실에 누워있는 죄 없는 사람을 죽인 이 악한들을 내가 어떻게 죽이지 않겠느냐. 내가 억울하게 죽은 이스보셋의 원수를 너희에게 갚아 이 땅에서 너희를 없애버리고 말겠다. 그들을 죽이라는 다윗의 명령이 떨어지자 다윗의 경호병들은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팔다리를 자른 다음 그 시체는 헤브론 못가에 매어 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는 가져다가 헤브론에 있는 아브넬의 묘실에 장사하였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악한 자를 벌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넬의 사망 소식을 듣고 두려움에 빠진 이스보셋을 지휘관인 레갑과 바아나가 죽여 그 머리를 들고 다윗을 찾아갑니다. 다윗은 그 두 사람의 악한 의도를 알고 이스보셋의 원수를 갚아줍니다. 두 사람은 이스보셋을 죽이는 것이 다윗에게 좋은 일이기에 자신들에게 큰 보상이 있을 것을 예상했겠지만 돌아온 것은 선한 자의 심판과 죽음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눈앞의 이익만을 보고 악한 일도 잘하는 일인 것처럼 생각하는 어리석음을 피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나의 이해득실만으로 판단하지 않고 옳고 그름의 분별을 바르게 하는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일들로 내 삶을 채워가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참된 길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